세계 모든 정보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본격 정보 의심 프로젝트 남미
얘들아 안녕. 오늘 우리 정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자.
20대 여러분, 쇼미더 꿀팁, 여러분의 꿀팁을 보여줘. 여기 효릿! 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십니까? 모든 전 연령 동물도 시청이 가능한 프로그램 남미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. 노른자 옮기기. 아, 그러니까 거의 노른자를 건져내는 것과 같은 이치인데요. 계란을 까야죠. 물론 날계란입니다. 세 개는 일진이 좋은데 하나는 터졌네요. 아, 이 노른자만 먹고 싶은데 흰자가 따라올 때는 짜증나요. 이 노른자를
눌렀다가 아니 봉지 페트병을 눌렀다.
얘를 눌렀다가 아, 이렇게 <laughs>
아니 이걸 눌렀다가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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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호로록하고 뱉어내야 되는 거군요.
아니 이거는 왜 이거 자기시가
피디님이 은근히 살림꾼이에요. 우와! 우와! 속 들어오네! 노른자 옮기는 꿀팁. 지단을 만들 때, 월남쌈을 할 때, 구절판을 할 때 여러분은 더 이상 흰자와 노른자를 가르기 위해 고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왜 우리에겐 페트병이 있으니까. 놀기 좋아하는 어른들이나 집에서 쉬는 거 좋아하시는 어른들, 혹은 아이들에게 놀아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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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 게 너무 없다, 피곤하다, 홀로그램 영상 만들기! 아이고 라카 냄새야. 입구가 좀 뾰족하게 생긴 페트병을 이용하시는 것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아이고, 내가 페트병 도려낼 일이 없어가지고. 유튜브에 홀로그램을 치시고 이걸 하셔야 돼요. 시스타, 걸스데이 이런 거 쳐가지고 아이돌이 움직이진 않아요. 스마트폰을 바닥에 놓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.
라이트 할게요.
예, 아, 혹시 여기 비치는 걸 말하는 건가?
막아줘. 양쪽에 막아.
안 보이지? 저희가 지금 스태프들이 다 달라붙어가지고 암막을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. 과연 이 홀로그램이 보이는지, 아니면 저희가 홀로 이상한 짓을 한 건지.
자, 이걸로 막아봐. 형님 카메라만 살짝 눌러보시고요. 라이트 좀. 옛날 사진 찍는 건데.
실제 동영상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냥 클릭하셔가지고 이런 거 보거나, 요즘 영화관 되게 잘 돼 있어요. 3D 입체 체험관 이런 데 있잖아요. 예. 박물관이 살아있다 막 이런 데 있어요. 그런 데 가셔가지고 아이들이랑 보시는 게 낫지, 이거는 시간 낭비! 꿀팁 아님 꽝팁! 스펀지 자석으로 병 씻기. 맥주병. 이거 손 안 들어갑니다. 안 들어가요. 자릅니다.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자석을 여기다가, 아따거라. 야, 이 자석 힘이 진짜 세네. 아! 이거 컵 씻기도 전에 내 손이 먼저 떨어지겠네. 아따, 마 더럽게 센 거 쌌네. 컵에다 넣습니다. 라라랄라 라라라라라라라. 이렇게 컵을 씻을 수 있는 거죠. 와, 쉽다. 되네요. 컵에 기스가 갈 것 같아요. 내 컵에 누가 저러면 바로 싸움 날 것 같다고. 아, 컵에 기스 날 것 같다는 댓글이 굉장히 많이 왔고요.
아니, 기스 일본 아닙니까?
잔 스크래치, 아,
자, 제가 납니다.
잔 상처가 날 것 같다. 오, 서정적이시다. 슈퍼에 가면은 병솔이라는 게 있어. 그게 이래 그 화장실에 보면은 변기 씻는 그 솔처럼 생긴 거 있죠? 그걸 넣어가지고 매매 세게 돌리면은 한 방에 끝날 것 같다가 스펀지를 요래 잘라가지고 이거를 언제 이걸 하고 있노? 설거지가 이거 하나가 이 말이야. 10대, 20대, 30대, 40대, 50대, 60대, 100세까지 모두 시청 가능한 프로그램 남미텔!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진짜 꿀이다, 완전 꿀이다, 달콤한 내 사랑, 내 전부를 모든 것을 드릴게요.